짠! 토토예요.
주세요.
아이고 예쁘다. 애기 먹어야지. 안녕. 미안해. 토토는 저기서 좀만 기다려. 엄마 가서 맘마 줄게. 자, 가자 가자 가자. 누가 그렇게 먹어? 먹고 싶어? 먹고 싶어? 우리 츄츄 맘마. 먹고 싶어? 먹고 싶어? 츄츄 맘마. 들어오세요. 츄츄 맘마 먹으러 오세요. 이리 와요. 이리 와, 맘마 먹자. 맘마. 음, 아웅 했어? 맘마 주세요 했어? 어, 어, 응. 맘마 주세요. 어, 주세요. 밥 달라고 야옹하는 고양이가 됐어요. 어? 예? 예? 방금 뭐라 그랬어? 애용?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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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도독 오도독 맛있어요. 좋아, 우리 애기 좋아. 오늘은 저희 집 고양이를 소개합니다. 세 번째 시간, 츄츄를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츄츄는 최근 코 성형수술을 하고 나서 성격이 엄청나게 바뀌었습니다. 옛날에는 모든 게 다 조심스럽고 뭔가 조용하고 말도 없고 뭔가 소극적인 성격의 고양이였는데 점점 나이를 먹어가면서 성격이 바뀐 것도 있고 코 수술을 하고 나서 성격이 확 많이 바뀌어서 츄츄의 생활이 엄청나게 달라졌어요. <laughs> 콧구멍이 생겼어.
어때요?
어떡해. 너무 신기해요.
응.
좀 씻자? <laughs> 이런 것도 처음이네. 우리 애기 콧구멍이 생겼어요. 밥도 엄청나게 많이 먹기 시작해서 다른 고양이의 밥을 뺏어 먹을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결정적으로 저희 집에서 제일 몸무게가 가벼운 고양이였는데 살이 부쩍 쪄가지고 루루보다 늘어났습니다. 루루보다 늘어나는 날이 있을 줄이야. 우리 루랑이는 뿅! 이 점 칠 킬로그램! 음, 다이어트한 보람이 있네요. 우리 츄츄 몇 킬로 나가나? 짠! 이 점 팔 킬로그램 나네. 우리 츄츄 이 점 팔! 츄츄 생애 가장 최고 몸무게를 지금 찍고 있는 것 같아요. 빡! 어우, 우리 둔둔이 다이어트한 보람이 있나봐요. 네, 사 점 구 킬로그램예요. 삼 점 육 킬로그램예요. 어떡해, 이 점 팔 킬로그램밖에 안 나가요. 사 점 일 킬로그램. 그래도 삼 점 일 킬로그램네. 우리 나나는 삼 점 일 킬로그램예요. 사 점 일 킬로그램예요. 모모 이래봬도 삼 점 구 킬로그램밖에 안 돼. 토토가 더 무거워. <laughs> 토토 뱃속에 뭐 들었어? 안녕하세요, 토토예요. 우리 집 몸무게 삼 등이에요. 똥, 똥냥똥냥한 고양이가 돼가고 있는데 츄츄한테도 맘마를 뺏겨요. 옛날에는 놀 때도 혼자 놀거나 장난감 가지고 구석에서 그루밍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때가 많았는데 최근에는 성격이 바뀌면서 다른 고양이들이랑 사냥놀이도 하고 특히 디디나 코코랑 사냥놀이를 할 정도로 발전을 하게 됐고, 루랑이가 한 헤어볼이 츄츄털이었구나. 루랑이 츄츄 핥아가지고 헤어볼이, 아니 자기 똥꼬는 핥아먹지.